염전에 타일 깔고 있는 모습입니다. 부직포를 깔고 타일 이렇게 이제 한 장씩 한 장씩 깔고 있습니다. 이쪽 이제 계속 깔아야 됩니다. 염전에 타일이 지금 600, 600입니다. 60, 가로 세로 60, 60cm.
또 잘못 깔았대 사람들이.
이게 이제 소금 내는 곳입니다. 결정지라고 하죠. 결정지 두 곳을 거의 마무리되어 갑니다. 이쪽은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. 이쪽도 거의 다 마무리 되어 갑니다. 타일을 재단하려고 합니다. 딱 맞죠? 타일을 보면은 이렇게 이제 엇갈려서 이렇게 시공합니다. 이렇게 타일 한 반절 정도 이제 물려가지고 시공을 하죠. 타일에 비닐이가 붙어 있습니다.
인사해야지, 민호.
저쪽에도 이제 타일을 깔고 있고 이쪽에도 깔고 있고 그렇습니다. 거의 마무리 되어 가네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